안녕하세요, 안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 대박 투명한 액괴 이 편을 한번 찍어볼게요. 우선 제가 약속은 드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마음에 걸려서 그냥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우선 이거거든요. 제가 이거 하루를 두었어요. 어제 만들고 오늘 꺼냈거든요. 그랬더니 완전 탱글도 해주고 손에는 soothing 젤이 묻죠. 당연히 물풀이 안 들어가니까 soothing 젤이 들어가는 게 맞죠. 다 soothing 젤은 아니니까. 그래도 네, 어쨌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이게 이 판이었고 이거 다 안 돼. 저는 이거 지난번에 만들던 거. 아, 지난번에 만든 거 어딨니? 이거는 이거는 제가 한 삼 일을 두었어요. 이건 지금 현재 일주일이 된 작품이에요. 일주일? 일주일까지는 아니다. 한 오 일에서 사, 사 일에서 오 일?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됐어요. 근데 이게 그것도 한 칠 일 되니까 대충 되더라고요. 좀 예쁘게도 되고. 그래서 이것도 한 칠 일 되면 될 것 같아요. 한 육 일에서 오 일, 오 일에서 칠 일 그 정도 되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인내심 가지고 한번 더 둬보세요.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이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